네, 이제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장 1절에서 우리 그 지난번까지 말씀에서는 엘리사와 이 수넴 여인이 만나는 장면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수넴이란 지역은 잇사갈 지역의 한 부분의 땅으로 북이스라엘의 땅이었다는 거죠. 엘리사는 그 근방에 머물며 사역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 한 여인이 이 수넴 여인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성경에는 귀한 여인이었다라고 표현을 하죠. 여러분, 이 귀한 여인이라는 것은 크고, 그러니까 부유함이 큰 사람, 이 성경 원어의 뜻을 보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크고 부유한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엘리사를 섬겼어요. 음식을 주기도 하고 또 잠깐 와서 쉬라고 하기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오가다가 힘들면 여기서 주무시라라고 이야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급기야 아마 여기에서 이제 항시 지나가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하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늘 관찰했다는 거예요. 세밀하게 봤다는 겁니다. 그 세밀하게 보는 것은 뭔가를 책잡으려고 또 이 사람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이상한 눈초리로 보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하여 그 사람이 무엇이 부족하고 또 그 사람이 무엇이 또 어려운지를 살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발견했는데 그게 바로 거처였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다락방을 내어드려서 거기에 침상과 또 책상과 또 온갖 집기, 사역에 필요한 집기들을 두고 엘리사가 거기에서 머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했던 것이죠. 여러분, 정말 물질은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물질의 우선순위, 내 것을 위하여 쓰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할 때, 감동 주실 때는 써야 되고 또 정말 생명을 살리는 데 대해서는 우리가 써야 되며 또 정말 주님의 정말 하라고 하시는데 쓰는 부분들이 여러분 참 물질을 잘 쓰는 것입니다. 나만을 위해 물질을 쓴다면 여러분 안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만을 위해 물질을 쓰기 시작하면 너무 신기하게도 하나님 그 물질이 정말 그냥 남아있지 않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물질관이 온전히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물질에 이끌린 삶이 아니라 물질을 선한 청지기처럼 잘 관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이 여인은 자신의 부유함을 이렇게 귀하고 또 중하게 또 필요하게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난 본문이 주었던 교훈은 섬기는 자의 자세, 또 섬김의 놀라운 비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섬김은 사람을 감동케 하고 또 다른 섬김을 낳게 하는, 전파하는 힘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그냥 수넴 여인이 뭔가 여러분 정말 그 엘리사가 정말 그 귀히 보이는 그 부분을 통하여서 그가 섬겼어요. 그냥 정말 조건도 없이 대가도 없이 또 뭔가 높임을 받으려고, 아니요. 그런 거 전혀 없이 아마도 성령의 감동으로 섬겼던 것이 아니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랬을 때에 엘리사가 감동이 임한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에게 뭔가 필요한 것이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조차 저희가는 그냥 백성의 그냥 하나로서 그냥 마땅히 할 바를 한 것뿐입니다라고 더 겸손하게 또 겸양하고 있지요. 그때 이제 그 사환 게하시가 이 가정에 자녀가 없나이다라고 하는 이 부분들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엘리사가 이제 가정에 내년에 자녀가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그 가정에 가장 필요한, 그러나 자신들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도저히 불가능한 그 일들을 이야기하는, 또 필요가 채워지는, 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섬김의 능력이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섬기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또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 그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살펴봤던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섬기는 그 섬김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아무도 보지 않고 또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은 보셨고 하나님 한 분은 기억하셨으며 이 또 엘리사의 그 감동한 기도를 들으시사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그 일하심을 보면 또 응답받고 해결받는 그 과정들을 보면 여러분 정말 신기해요. 한 사람만을 위하는 게 아니라 모두를 위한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정말 이 부분들을 통하여 그 수넴 여인이 자신의 것을 드렸어요. 물론 자신의 것이 여러분 정말 누구도 할 수 있었지만 정말 아무나 할 수 없었던 그 일, 그리고 성령의 감동에 즉각 순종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을 귀히 여기는 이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정말 자기의 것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어떻게 주셨나요? 우리는 우리의 것을 드리며 또 주님 주신 그 부분들로 정말 그냥 자그맣게 드렸을 뿐인데 하나님은 아들을 주셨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정말 우리의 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예수의 생명을, 그리고 날마다 생명 구원의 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이 수넴 여인의 가정에 태어난 이 자녀 이야기입니다. 연속해서 이어지지요. 그런데 이 아이가 얼마만큼 자랐는지 어느 한날은 바깥에 있다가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라고 얘기하며 아버지를 찾아요. 그러다 아버지도 이제 아내를 부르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 이 아이가 아마 머리가 아파서 이 어머니 무릎팍에 앉아 반나절을 있다가 결국 숨을 거두게 되죠. 여기부터 이제 이 수넴 여인이 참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이를 이제 그 엘리사의 침상에 누이고 자신은 그때 당시, 그러니까 1년 뒤죠. 갈멜산에 머물고 있었던 이 엘리사에게 찾아가겠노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을 들은 남편의 반응이 23절에 기록됩니다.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이 구절을 살펴보면 남편이 믿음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것, 아니면 남편이 극티라고 뭐 대문자 T, 그래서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상관이냐라는 부분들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그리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배당을 찾을 때는 특별한 날만 찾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 일주일에 한 번 교회를 다녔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수요예배를 오고 주일 저녁 예배를 오면 이제 제가 교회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태어났다? <laughs> 그래서 교회에서 태어난 거와 마찬가지죠. 전교인이 기도해 주셔서 아들 없는 가정에 아들을 이제 주시느라 전교인이 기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주중에 이제 정말 저도 힘들면 갈까라는 생각을 해서 수요 예배나 금요 기도회나 또 주일 저녁에 이렇게 갈라치면 항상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 아이고 이렇게 왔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유 신학교 가야겠네, <laughs> 아유 신학교 가야겠네 이런 얘기를 들을까봐. 그리고 거기 가면 이제 저기 그 장로님들, 권사님들, 특별히 신실한 사람들만, 또 신학교를 준비하는 사람들, 또 신학생들만 교회를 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신앙이 저도 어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당에 가지 않았어요.
근데 제 친구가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2학년 제가 전도해가지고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 친구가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때 저희가 도시락 2개 싸고 다닐 때예요. 점심 저녁. 요즘은 급식이 나오지만. 근데 저녁 시간을 반납하는 거예요. 저녁을 안 먹어요. 그 저녁 시간에 뭐 하냐? 거기에서 학교에서 교회가 여러분 한 10분, 15분 걸어서 한 15분 정도, 빨리 가면 한 7분 정도, 정말 이렇게 뛰다시피 하면 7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시간을 왔다 갔다 하는데도 여러분 한 20분 정도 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한다면 한 30분 뭐 기도할 수 있나? 그 정도예요. 저녁 시간은 이제 1시간 정도니까. 그런데 이 친구가 거기 와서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거죠. 방언을 받고 또 이제 주 예수의 기쁨에 충만해서 성령 충만해서 이 친구가 그렇게 저녁 시간을 드리며 진짜 고3 거의 여러분 6개월 이상을 그렇게 꾸준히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이가 기도했던 게 고3이니까 그야말로 여러분 내가 고3 잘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온 게 아니라 주님과 동행함이 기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인도자고 제가 또 중고등부 학생부 회장이었는데 그 친구는 가고 저는 안 가고, 또 그 친구가 영훈아 갈래? 근데 제가 어떻게 안 가겠냐고요. 이렇게 이제 그때 그래서 정말 따라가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laughs> 라는 생각을 했죠. 여러분 예배당은 여러분 교회하러 오는 이 시간은 특별한 날만이 아니라 여러분 정말 주님께서 정말 부르시면, 또 여러분 안 되면 새벽 기도에, 또 저녁 기도에, 또 안 되면 여러분 수시로 와서 정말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남편의 믿음 없는 소리에도 아내는 나는 달려가겠다, 나는 엘리사를 찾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사환에게 조용히 이릅니다. 내가 지시하기 전까지는 멈추지 말고 달려라. 여러분 거리가 조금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여인의 몸입니다. 여러분 무리해서 달리면 안 돼요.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내 건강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한시가 중요하니, 한시가 급하니 빨리 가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으로 얘기한다면 마치 여러분 대전에서 이제 그 분당까지 오는데 중간에 휴게소 없이 그냥 달려라, 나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기에서 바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이 신실함, 또 이 믿음의 사모함의 자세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사에게 도착했을 때 엘리사가 멀리서 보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게하시에게 말합니다. 이 여인이 왜 왔는지 아마 급하게 오는 그 모습을 아마 정말 쎄한 느낌, 또 여러분 목회자는 느껴지거든요. 진짜 정말 와야 될 시간이 아니고 또 이곳 갈멜산까지 오는 이유가 여러분 왜 오겠습니까? 왜 목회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밤 10시 이후에 전화 오는 거, 이거 되게 여러분 목회자들, 그러니까 의사와 목회자들이 제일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의사들도 지금 응급 코드가 아닌가, 목회자도 또 지금 응급 상황이 아닌가, 이런 부분들처럼 이제 이 부분들이 이상하게 여겨진 거죠. 그래서 게하시에게 가정이 평안한지 가족별로 물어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인이 게하시에게는 평안하다라고 이렇게 둘러대면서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엘리사를 보자마자 그의 그야말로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원망조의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언제 자녀를 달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 정말 알 듯 모를 듯한 이 이야기. 그러나 이 이야기만 들어도 하나님의 사람은 알죠. 근데 어찌됐든 이 여인의 그 고백이 다른 고백이었으면 어떻을까? 제가 언제 애들 태어나라고 얘기했나요? 애기를 달라고 제가 언제 얘기했나요? 이 기도가 아니라 여기에 또 다른 정말 그야말로 믿음의 고백을 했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찌됐든지 이 고백을 들었던 엘리사가 매우 당황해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주의 종이라고 다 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엘리야를 대신해서 정말 사역의 바톤을 이어받고, 여러분 정말 엘리야가 행했던 그 기적에 정확히 갑절의 기적을 일으켰던 이 엘리사라 할지라도 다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확한 겁니다. 여러분, 알면 아는 것으로, 모르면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게 여러분 정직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요, 또 이것이 건강한 사역자의 자세다라는 것입니다. 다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것이 좋은 그 지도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알고 어떻게 둘러대는 게 아니라 모르면 모른다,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구해야 돼요. 어설프게 하는 게 가장 위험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절반쯤 경험하는 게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주 앞에 나올 때마다 이 사람이 정말 절반을 경험했든 모든 걸 경험했든 어떻든지 간에 늘 주님 앞에 겸손히 나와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 엘리사는 긴급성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지팡이를 사환 게하시에게 주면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너는 사람에게 안부도, 그러니까 인사도 하지 말고 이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그 아이를 보는 즉시 그 얼굴에다 놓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중요했던 단어가 뭐죠? 너희는 인사도 대답도 하지 말고 곧장 가서 아이에게 놓으라. 인사도 대답도 하지 말라라는 것은 여러분 언제 한번 설명드렸죠? 이스라엘 문화 중에 하나가 뭐냐? 안부를 전하는 문화였어요.
그래서 한번 인사하면 이제 사돈의 팔촌까지 또 뭐 좀 근황은 어떠세요? 근황 토크. 이게 여러분 이제 기본이 5분 정도, 길면 뭐 30분까지 이 이제 안부 전하다가 또 이렇게 안부를 전하는 게 그들의 예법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하지 않으면 저 사람 뭔가 좀 차가워, 저 사람 뭐 정말 이상해, 저 사람 또 예의를 몰라 라고 하는 시대였어요. 왜냐? 당시에는 여러분 급한 게 없었거든요. 그게 이제 예의였던 건데 이런 거 하지 말고 곧장 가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 되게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나올 때, 긴급할 때, 힘들 때 우리가 주 앞에 긴급하게 나와야지 이것저것 다 하고, 여러분 친구에게 전화 다 하고, 친구에게 눈물 다 쏟고, 여러분 정말 뭐 정말 사회에 살 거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찌꺼기 남은 시간 가지고 와서 주님, 주님도 도와주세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 특히 우리 히스토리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문제와 아픔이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께 곧장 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정말 예배당에 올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화장실이든 옥상이든 여러분 그 어느 상황이든지 여러분 정말 주 앞에 곧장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 여러분 정말 그 새벽이라도 여러분 주일 저녁 또는 아니 그 수요 저녁, 우리 금요 저녁이라도 곧장 나와 주 앞에 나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방법으로 내 정말 생각으로 하지 마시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게하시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게하시가 그렇게 엘리사의 명을 받아 그렇게 아무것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어요. 지팡이를 놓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뭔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하나 바뀌지 않습니다. 아이의 생명이 돌아오지 않아요. 엘리사가 도착했을 때 역시 이 아이가 자기 침상에 누워 숨을 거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에 이 아이가, 엘리사가 이 아이를 놓고 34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들을 여러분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되는데 어떤 분은 여기에 표면적인 내용에 주목합니다. 아, 그렇구나. 정말 이렇게 뭔가 이 좀 체온이 떨어져서 face to face, 그래서 얼굴을 맞대고 또 몸을 정말 이렇게 비비며 이렇게 아이에게 해야 되는구나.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럼 이 일을 엘리사는 왜 했냐? 그건 모르죠. <laughs> 아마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해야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무슨 행동을 했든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주목하는 것이 신약에 우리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에게 그를 치유하는 방법이 어떻게 했죠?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또는 정말 아버지께서 너를 낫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선포했던 그런 전형적인 방식이 아니라 흙을 짓이겨 눈에 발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너무나도 신비적으로 이거에 주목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진흙을 발랐든 여기에 연고를 발랐든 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성령의 감동에 따라 이가 행동했다는 것이요. 또 그것이 비상식적으로 보이고 또 그것이 좀 의아한 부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성령이 감동해 주시는 부분들로 하는 부분들, 더 중요한 건 무엇보다 여러분 이 마음의 심정이 하나님께 향해 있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떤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빠지게 되면 여러분 이게 이제 2단, 3단 또 은사주의, 신비주의 다른 거에 빠지게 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 이 아이를 귀하게 여기는 이 마음으로 정말 이 아이에게 이렇게 마음과 정성을 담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엘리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이 여인의 간구하는 제목을 사모하는 마음을 보시고 이 아이의 혈색이 돌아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점차 따뜻해졌다는 것은 피가 돌기 시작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자, 이 아이가 이제 지금 혈류가 도는구나, 이제 회복되고 있구나 라고 끝이면 되죠. 근데 엘리사가 그 다음 장면은 어떻습니까? 한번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뭐 어떻게 진행을 하지요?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라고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냐? 응답 주실 때까지 기도하는 이 모습이다, 이 간절함이다, 최선을 다함이다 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에 여러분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almost Christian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 존 웨슬리 목사님이 얘기했던 설교 중에 하나가 almost Christian. 이게 뭐냐? 여러분, 저도 이게 참 많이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거의 반 <laughs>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뭐 90% 크리스찬 또는 99% 크리스찬, 극단적으로 말하면 99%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 사람은 거의 반 거진반이 아니고 정말 거의 뭐 크리스찬에 가까워요. 거의 예수의 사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믿음은요, 여러분 100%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난 100% 못 믿는데? 여러분, 그래서 어느 신학자 또 어느 목사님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맞아요. 믿음이란 무엇이냐? 정말 그 100% 조금도 의심이 없는 게 믿음이 아니라, 물론 그런 믿음도 믿음이지요. 그런데 겨자씨만한 그 믿음은 뭐 할 거냐 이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 그래서 믿음은 어떤 거냐? 여러분, 우리가 정말 내 안에 정말 믿어지는 게 여러분 60%, 또 정말 의심되고 또 알쏭달쏭하고 잘 모르겠다, 또 지금 하나님이 잘 모르는 말씀의 지식이 잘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다 이해돼서 믿는 게 아니고 또 다 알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 나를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순종하고 여러분 결단하는 이것, 이게 여러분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정말 그런 60%, 또 정말 순종하는 주님의 모르지만 정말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40%, 이게 만나서 여러분 100% 믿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행동할 때 여러분 100% 순종하고 100% 이해가 되면서 순종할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이거 순종 안 하고 싶은데 귀찮은데, 그런데 정말 60, 70%는 해야 돼 라는 마음이 들어서 하지 않습니까? 나머지 30, 40%는 어때요? 갈등이 생기고 이래요. 그래도 이것을 이기고 극복하고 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건 역시 바로 실천하는, 적용하는, 순종하는 삶의 순종이다, 삶의 예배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엘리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아이의 모습이 있었을 때, 혈류가 돌고 차차 따뜻해지는 이 일이 있었을 때 됐다 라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정말 또 한번 왔다 갔다 하고 여러분 이 아이에게 다시 누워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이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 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성도들이 어떻게 되느냐? Almost Christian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선데이 크리스천이 되는 겁니다. 오늘날 표현하면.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교회 마당만 밟지요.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지 않느냐? 경험해요. 경험하는데 가끔씩 이벤트처럼 응답을 받지요. 그리고 최근에 응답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5년 전, 10년 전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죄송합니다만 오늘날 이 시대에 적잖이 있어요. 근데 우리 사랑하는 우리 히스토리인들의 모습들은 어떻습니까? 언제 응답 받으셨어요? 어제요. 일주일 전에요. 여러분 정말 한 시간 전에요. 이게 여러분 믿음의 역사의 스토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것을 경험한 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되었어, 내 기준에 따라 멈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정말 하나님 받으실 만하도록, 여러분 교회 섬김도 우리 어제에 대해 섬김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교회 섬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정말 섬기는 흉내, 무늬, 또 이 정도면 되었지 기준이 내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이 감동하시도록, 심지어 여러분 주의 종이 감동할 만큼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기준이 정말 내가 되어서는 안 되고 주님 이렇게 최선을 다하여 드리기 원합니다 라는, 내가 봐도 남이 봐도 정말 그 부분들이 최선을 다하는 기도, 최선을 다한 섬김, 최선을 다한 중심 드림, 이게 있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이 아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일어나서 재채기를 7번 하고 그가 숨이 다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되었다 저렇게 되었다, 여러분 현상과 증거만 보고 쫓아가면 안 돼요. 여러분, 어느 교회 갔더니 이렇게 기도했더니 또 이렇게 했더니 됐더라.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심정의 중심이 중요해요. 내가 하나님께 향해 있는가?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왜 기도하는가? 내가 교회를 왜 다니는가? 내가 주님을 왜 섬기는가? 내가 왜 정말 다른 영혼들을 위하여 섬기며 복음을 전하고 정말 교회와 정말 주의 종을 왜 섬기는가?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확실히 정립되어야 돼요. 누군가 인정받기 위하여 또 이렇게 하기 위하여가 아니라 딸 살려주신, 딸을 구원해주신, 딸을 사랑하신 주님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귀하고 정말 고마워, 또 주님을 사랑해, 여러분 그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가도 또 조건도 없이 주님만 바라보는 이 귀한 신실함의 사랑, 또 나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나 감사하여 드리는 이 부분들을 통하여 이 마음의 중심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왕 주님께 드렸으면, 이왕 주님께 기도했다면, 이왕 주님을 섬겼다면 여러분 내 기준으로 조금하고 많은 게 아니라 여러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받으실 만한 산제사 될 수 있도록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께 제일 먼저 달려오기 원합니다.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급할 때 여러분 그것이 나의 가족이든 나의 친구든 나의 부모님이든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제일 먼저 아뢰요. 그게 어떤 상황이든지 여러분 정말 그게 예배당이 아니라면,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게 버스든 차 안이든 화장실이든 옥상이든 그렇게 찾아와 주님께 간절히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에게 지혜를 구하지요. 여러분 사람 먼저 쫓다 보면 결국 사람 의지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일 먼저 찾아야 되고, 여러분 이 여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발뿌리를 부여잡고 엘리사가 이러지 말아라. 사환 게하시가 막아요. 그럴 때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의 중심, 이 간절함, 이 사모함, 주님밖에 없음, 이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어떤 형편이 되면 아 그래, 아유 정말 내가 이렇게, 여러분 아니요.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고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 마음을 달아보실 때가 있어요. 그때 합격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눈과 마음, 여러분 기름을 부을 때도 문을 닫았고, 여러분 이 아이가 정말 그 숨을 거뒀을 때도 엘리사가 왔을 때 정말 세상을 향하여 문을 닫고 오롯이 여러분 기도하는 방법을, 세상을 향하여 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문을 열어서 여러분 눈과 마음을 열어 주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산 증인 삼아, 우리를 또 하나님 믿음의 순종의 사람 삼아 하나님은 귀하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와 이 능력으로 여러분 오늘 9월 첫날인데 이렇게 9월 한 달을 승리하시고 남은 하반기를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히스토리인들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으로.